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나아갈 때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마음을 담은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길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의 더 큰 은혜와 사랑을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특별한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신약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0절까지 323면에 있습니다. 1장 15절부터 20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15절부터 20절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오늘 좀 말씀 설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좀 당부를 드리려고 해요. 혹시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설교 듣는 중간에 갔다 와야 될 것 같다고 하는 사람 혹시 있어요? 지금 기회 줄 테니까 지금 다녀오도록 시간 주겠습니다. 너무 급해서 설교 듣는 중간에 나가야 될 것 같다고 하는 사람 없어요? 네, 이렇게 물어보면 손들기 어렵죠? 지금 괜찮으니까 지금 기회 줄게요. 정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기회 좋습니다. 이제 설교 오늘 끝나고 예배 마칠 때까지는 이동하지 마시고 또 화장실이나 급한 것들 나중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오늘은 기회 드리지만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미리 여러분 필요한 것들 예배 시간 전에 다 해결하고 예배 시간에는 오직 누구에게만 집중해야 돼요? 네, 우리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 이 짧은 한 시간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께, 우리 예배 받기 합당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골로새서 1장 말씀 같이 좀 나누려고 해요. 골로새서 1장은 이런 질문에 좀 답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하는 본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초등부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으세요? 좀 궁금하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 말고 아이돌 가수들이 궁금하죠? 목사님 잘 아는 사람이 없어서 BTS 요즘에도 여러분 좋아하나요? 요즘에 누구를 좋아하죠? 뉴진스? 미안해요 여러분들, 목사님 잘 몰라가지고. <laughs> 아무튼 대부분 친구들이 뭐 이렇게 여러분 또 노는 거 보니까 아이돌 가수들 노래 들으면서 첫 소절 듣고 노래 맞추기, 가수 맞추기 이런 게임들도 막 하는 거 봤는데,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또 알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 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알고 싶고 궁금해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궁금해하고 예수님과 만나고 싶어하는 여러분 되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을 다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모른 채 외면한 채 살아갈지라도 예수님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하길 원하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거든요. 여러분 관심이 없더라도 예수님 한번, 그런 예수님이라면 내가 어떤 분인지 오늘 이 예배 시간만큼은 한번 배우고 기록하고 내 머리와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알긴 아는데 조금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흔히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단이라고 불러요. 예수님을 알긴 알아요. 예수님을 부르기도 해요. 기도도 해요. 예배도 드려요. 그런데 예수님을 잘못 오해하고 있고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기독교인이 아니라 이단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것은, 정확히 고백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골로새서가 기록된 이 2000년 전에도 이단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도 예수님을 똑같이 믿는 것 같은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들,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있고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골로새서는 그런 사람들을 경계하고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기 위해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본문과 내용이 있지만 오늘은 한 가지 이것만 좀 여러분 같이 나누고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네, 예수님은 교회의 뭐라고요? 머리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고 평생토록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기억하시고 진리로 붙드시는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는 사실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우리 본문을 좀 한 구절 한 구절 같이 볼 텐데, 오늘은 좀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우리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좀 천천히 같이 볼게요. 어떤 의미인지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교회 머리시라는 것을 사도 바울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설명해요. 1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봅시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네, 여기 그라는 거는 예수님을 말하거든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이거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어요? 우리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존재가 있었어요. 뭐였죠? 누구? 아담. 사람만이 유일하게 이 모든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였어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과 닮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창조된 존재가 유일하게 이 사람이라는 존재예요. 강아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바다와 산도 있지만 그것들에는 하나님이 말씀으로만 창조하셨거든요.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 사람만큼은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예요. 그래서 많은 피조물들이 소중하고 특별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 한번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세요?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나요? 옆에 있는 친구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예요. 결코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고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미워하고 욕하고 반대하는 것이거든요. 옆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친구들, 또 선생님들, 가족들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유일한 존재가 사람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렇게 해와 바다와 물고기, 동물들 다 하나님 창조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거든요. 그런데 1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분이 한 분 더 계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분이 바로 누구였죠? 예수님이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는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우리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는데 예수님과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창조물이에요. 피조물이에요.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피조물일까요? 창조물일까요? 만들어진 존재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라고 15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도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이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우시고 놀라우시고 위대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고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기억하면서 16절 말씀 우리 같이 볼 텐데 목사님 읽어볼 테니까 빨간색 글씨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물이 그 예수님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네, 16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형상이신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빨간색 보세요. 모든 만물, 이 세상에 만들어진 모든 것들, 해와 달과 별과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 우리 사람까지 모든 만물이 다 예수님을 통해서 말미암았다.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주 놀라운 사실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세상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우리 인간들이 잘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인간들이 많이 막 잘 누리고 맛있게 먹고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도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모든 만물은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름다운 우주, 아름다운 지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어마어마한 세상 누구를 위해 만들어졌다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 줄 아세요? 얼마나 아름다우신 분이신 줄 아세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도 그렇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동물들, 모든 식물들, 모든 창조물들이 다 우리 위대하시고 가장 영화로우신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이 높고 영화로우신 예수님만을 찬양해야 합니다. 라고 골로새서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만물은 누구를 위해 만들어졌다고요? 예수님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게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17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먼저 계셨대요? 만물보다 먼저 계셨대요. 이 세상에 모든 것들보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그 태초에 우리 예수님께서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라고 설명하고 있고, 두 번째 줄 보니까 만물이 그 안에 예수님 안에 함께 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 함께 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계셔야지만 모든 만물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예수님이 없이는 이 모든 만물은 존재할 수도 없었고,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세상, 모든 만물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함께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시냐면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고, 그리고 지금도 이 모든 만물을 존재하게 하시는 분, 모든 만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존재할 수 있고 서갈 수 있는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일 되면 학교는 안 가죠. 여러분 방학했죠. 학원도 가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놀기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활동들, 모든 하루를 가능하게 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으면 내일 하루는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고 존재할 수도 없는, 만물이 존재할 수 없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이 모든 만물이 예수님이 없이는 하루도 존재할 수 없는 우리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없이도 하루를 잘 살아갈 수 있다 생각할지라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모든 만물을 함께 세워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위대하신 예수님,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만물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18절 말씀 함께 힘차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천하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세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지금도 모든 만물이 우리 예수님을 위하여 존재하고 예수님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우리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이 어떤 존재시냐면요, 바로 교회의 머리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이 만물을 다스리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를 통하여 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 만물을 통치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머리이신 그분께서 마지막 줄에 보니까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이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지금 어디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교회의 주인은, 초등부의 주인은 김건일 목사예요? 아니에요. 우리 서현교회 주인은 우리 담임 목사님이에요? 아니에요. 우리 교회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초등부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초등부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우리 초등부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인 우리를 통해서 만천하의 모든 만물이 바로 예수님께 속했고 예수님만이 이 땅의 주인이시며 예수님만이 온 세상의 왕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에 보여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이 이 세상 가운데 널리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지금도 이 땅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을 이 세상이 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주, 다다음 주 2박 3일 성경학교 준비하고 이제 떠나려고 해요. 1년에 단 한 번뿐인 이 여름 성경학교예요. 2박 3일 동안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공과를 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려고 하거든요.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1년 365일 말씀을 들어야 하지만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갈 수는 없으니까, 매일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2박 3일만큼은, 여름 방학 기간 동안만큼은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기 위해 나아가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기대하며 다른 누구보다, 다른 무엇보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더 사랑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여름 성경학교, 여러분 여름 캠프 이 시기가 지나면 나중에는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우리 선생님들 나이가 들고 엄마 아빠가 되고 어른이 되면 방학이 없어요. 2박 3일 캠프 가고 싶어도 시간 낼 수가 없고, 그러나 여러분 지금 방학이 있고 배우는 이 시기에 하나님 귀한 시간을 주셨으니 이 2박 3일만큼은 정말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만 알아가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며 좋겠습니다. 우리 만왕의 왕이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네, 우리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우리 왕이신 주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주의 이름 높이며 이름 높이 주의 말씀 따르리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내 마음에 새겨주시고 내 머릿속에 새겨주시고 내가 살아갈 때 생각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은 글로만 배우고 듣기만 하였지만 이것이 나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살아가는 동안 정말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시고 또 나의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나를 통하여 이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그 예수님의 뜻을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나의 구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에 찬송을 올려드리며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늘 이 시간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며 온 만물이 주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존재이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그 주님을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고 우리의 머리에 새겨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coughs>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이신지를 우리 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머리가 되시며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 초등부 모든 예배자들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아름다우신 높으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물의 주가 되시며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예배자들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의 머리가 되신 주님, 우리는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쏟고 우리의 삶을 드리고 주님께 집중하는 우리 초등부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이 머리이시요 우리는 주님의 몸이 되어 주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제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나의 주님만이 머리가 되심을 고백하며 주님의 몸이 되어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님의 위대하심을 이 세상에 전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기도한 모든 초등부 예배자들의 삶 속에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